이번 시간에는 선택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전 시간에 제가 세 가지를 이해하면 쉽게 포토샵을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 두 번째가 바로 이번 시간에 배울 선택 영역에 대한 것입니다. 어, 선택 영역은 특정한 영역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사용이 되는 영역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변화를 주고자 하는 영역을 선택을 한 후에 그 영역에 대해서만 어떠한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선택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어, 이미지 파일을 하나 불러왔는데요. 학습자료 폴더에서 어, 노현정 포트폴리오 영영영일이 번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여러분이 촬영한 그 이미지 파일을 불러와도 상관이 없고요. 자, 현재 노랗게 핀 어, 코스모스 무리들이 있는데요. 어, 가령 어, 지금의 이 코스모스의 색깔을 바꾸고자 한다면 어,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이미지 메뉴, 이전에 살펴본 것처럼 조정 메뉴에 색조 채도 메뉴를 선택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원하는 색깔로 조절을 해줄 수가 있다고 했었죠. 자, 이렇게 어, 색조를 조절을 하게 되니까 해당 이미지 전체에 대한 어, 색깔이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취소를 하고 나오고요. 자, 만약 우리가 전체의 이 해바라기 꽃이 아니라 특정 해바라기 꽃만 색깔을 바꾸고자 한다면 이번 시간에 배울 바로 선택 영역에 대한 영역이 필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선택 영역을 어떻게 지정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툴바를 보시면 여러 개의 선택 도구들이 있는데요. 먼저 두 번째에 있는 원형 선택 윤곽 도구라고 있습니다. 클릭을 한 후에 원하는 곳에서 클릭 드래그를 해봅니다. 그러면 원형의 선택 영역이 만들어지는데요. 자, 이때 Shift 키를 누르면은 이처럼 정원이 선택이 되고요. Shift 키를 손에서 떼면 이렇게 타원형의 영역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 영역을 만들 때 Alt 키를 누르게 되면 최초로 클릭을 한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영역이 만들어지고요. 어, 이때 Shift 키도 같이 누르면 정원의 영역이 만들어집니다. 자, 가령 요 정도의 크기로 해주고요. 어, 위치를 적당한 위치로 이동을 해준 후에 이제 동그란 모양의 영역이 만들어졌는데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영역은 선택된 요 영역 모양에만 변화를 줄 수가 있는데, 자, 다시 한번 이미지 메뉴의 조정, 색조 채도를 선택을 해볼까요? 자, 그리고 원하는 색깔로 조절을 해주게 되면 어떻습니까? 예, 선택된 영역에 대해서만 변화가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처럼 선택 영역은 어, 특정 영역에 변화를 주고자 할 때 사용이 되는 영역으로 어, 사용이 된다는 거 어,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번에도 역시 취소를 하고 나옵니다. 자, 이렇듯 선택 영역은 특정 영역에만 변화를 주기 위해 사용이 된다고 했는데요. 선택 영역을 만들어주는 모양 또한 다양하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자, 원형 선택 윤곽 도구를 꾹 눌러보면 그 밖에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 자, 사각형 모양의 선택 영역을 만들어줄 때 사용되고요. 역시 Shift 키를 누르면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Alt 키도 역시 같은 역할을 해주고요. 계속해서 단일행 선택 윤곽 도구와 단일열 선택 윤곽 도구가 있는데요. 요 두 개의 선택 도구는 단순히 선 모양의 선택 영역을 만들어줄 때 사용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어, 선택 영역을 만든 후에 해제를 하는 방법은 빈 곳을 클릭을 하거나 컨트롤 디 키를 눌러서 해제를 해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또 다른 선택 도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그 아래쪽에 꾹 눌러보면 올가미 도구가 있고요. 다각형 올가미 도구, 그 다음에 자석 올가미 도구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올가미 도구를 선택을 해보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드로잉을 하게 되면 그 드로잉된 영역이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집니다. 가령, 가령 지금의 이 코스모스의 꽃잎 모양을 보다 정교하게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 주고자 했을 때 제법 유용하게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마우스로 이와 같은 모양을 정교하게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 주기란 쉽지가 않겠죠. 자, 일단 이렇게 선택을 해 봤고요. 자, 올가미 도구가 이렇게 자유 드로잉 형태로 선택을 하는 그러한 기능이었다면 아래쪽에 다각형 올가미 도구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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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다각형 형태의 모양 선택 영역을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온전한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처음 만들어 놓은 그 지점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놓았을 때, 아, 지금처럼 동그라미 모양이 이렇게 나타나죠. 동그라미 모양. 이랬을 때 클릭을 하거나 원하는 위치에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완전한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처럼, 이처럼 직선 형태의 다각형 모양의 선택 영역을 만들어줄 경우에는 지금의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사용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자석 올가미 도구가 있는데요. 자석 올가미 도구는 이미지의 윤곽을 따라서 자동으로 윤곽을 추적해서 선택 영역을 만들어 주는데요. 배경과 전경의 윤곽이 뚜렷했을 경우에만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조금 확대를 해봅니다. 마우스 휠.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 자, 그리고 Shift키를 눌러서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동을 해줍니다. 자, 이제 꽃잎의 윤곽을 기준으로 해서 선택 영역을 만들어 볼까요? 클릭 드래그. 자, 이렇게 윤곽에 따라서 마우스 커서를 이동을 하게 되면 모양에 맞게 이렇게 자동으로 추적을 해줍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전경과 배경의 윤곽이 완전히 차이가 났을 경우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고 했죠. 아, 지금은 그래도 제법 모양이 제대로 어, 만들어지는군요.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까지 첫 번째 포인트에서 클릭. 자, 그러면 완전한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처럼 특정한 영역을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은 다양하게 사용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어, 그 밖에 또 다른 방식으로 선택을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그 아래쪽에 있는 개체 선택 도구, 그리고 빠른 선택 도구, 자동 선택 도구가 있는데요. 자, 먼저 개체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선택하고자 하는 개체를 원하는 곳으로 이동을 해주고요. 자, 클릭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영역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 영역 안에 들어온 이미지를 자동으로 계산을 해서 지금과 같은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아, 우리가 원하는 정교한 모양의 아, 선택 영역은 만들어지지 않았군요. 예, 역시, 역시 배경과 전경의 윤곽이 뚜렷한 차이가 있을 경우에만 정확하게 선택이 된다는 거 참고를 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빠른 선택 도구. 빠른 선택 도구 또한 아, 특정 이미지를 기준으로 해서 선택을 하고자 할 때 사용이 되는데요. 큰 해바라기로 이동을 해준 다음에, 자, 여기에서 선택하고자 하는 영역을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자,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최초로 클릭한 영역의 색상을 기준으로 해서 그 색상 영역에 포함된 색상값을, 색상값을 기준으로 해서 어, 선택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선택 도구 중에 하나죠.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자동 선택 도구인데요. 자, 선택을 한 다음에 어, 선택하고자 하는 영역으로 이동을 한 후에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클릭한 영역의 색상을 기준으로 해서, 색상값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선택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때 나머지 선택되지 않은 부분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계속 선택 영역을 증가를 해 가면 됩니다. 자, 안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때 선택되어지는 색상의 허용치는, 색상 범위의 허용치는 어, 위쪽에 허용치 값을 통해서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기본적으로 삼십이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 수치가 낮아진다면 허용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클릭한 색상과 일치가 돼야지만이 선택이 되고요. 어, 허용치가, 허용치 값이 높아질수록 허용된 소용치 값에 포함이 되는 그러한 색상은 모두 선택이 됩니다. 가령 허용치를 백으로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해놓고 다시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자, 이번엔 어, 자, 요 해바라기를 클릭을 해볼까요? 클릭. 자, 그러면 색상 허용치가 증가됐기 때문에 이렇게 폭넓게 선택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전보다 범위가 훨씬 넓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반대로 수치를 줄여놓고 선택을 한다면, 자, 그만큼 선택되는 범위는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상황에 맞게 적절한 허용치를 통해서 선택 영역을 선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선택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계속해서 이번에는 선택 영역을 증가하거나 빼거나 합쳐줄 때에 사용되는 옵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펴볼 옵션은 어, 방금 살펴본 이 세 개의 선택 도구에 모두 어, 포함이 되는데요. 어, 사용하기 좋게 어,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포토샵은 특정 도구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았을 때 어, 지금 그림처럼 해당 도구에 대한 사용법을 이렇게 시뮬레이션으로 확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포토샵을 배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 어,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특정 영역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해제하는 방법은 컨트롤 디 혹은 빈 곳을 클릭하는 것이라고 했었죠. 자, 여기에서 또 다른 영역을 만들어주고자 한다면, 자, 한번 해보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전 영역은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사라지게 되죠. 이전 영역은 보존을 한 상태에서 또 다른 영역을 합쳐주고자 한다면, 어, 옵션 중에서 선택 영역의 추가를 활성화시킨 후에 원하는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전 영역과 이렇게 합쳐진 형태로 사용할 수 있고요. 아, 반대로 특정 영역을, 선택된 영역을 빼주고자 한다면 선택 영역에서 빼기 옵션을 활성화시켜 놓은 다음에 빼고자 하는 영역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자, 수학에서 빼기와 같은 논리죠. 아, 마지막으로 선택 영역과 교차가 있는데요. 이 옵션은 처음에 만들어진 선택 영역을 기준으로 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영역이 교차한 부분만 남고 나머지는 해제를 하고자 할 때 사용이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빠진 것을 알 수가 있죠. 교차된 부분만 남고 나머지는 이렇게 삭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어, 선택 영역을 사용을 할 때 네 개의 옵션을 사용을 한다면 어, 우리가 원하는 선택 영역을 아주 쉽고 간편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택 영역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살펴본 것처럼 선택 영역은 특정 영역, 이미지의 특정 영역에만 변화를 주고자 했을 때 사용이 되는 그러한 영역이라는 거 알 수가 있었습니다.